밤이 깊어가는 사무실. 윤준호는 골프장 해고 명단을 앞에 두고 홀로 앉아 있었다. 리스트 한 줄 한 줄마다 익숙한 이름들이 적혀 있었고 그 뒤엔 함께 밥을 먹고 웃던 얼굴들이 떠올랐다. 그는 볼펜을 집어들었다가 내려놓기를 반복하며 괴로워했다. 이게 정말 내가 해야 할 일인가. 이때 누군가 그의 사무실 문을 조심스레 열었다. 조범수였다. 그는 잠시 침묵하다가 입을 열었다. 정리해고 정말 네가 직접 할 거냐? 윤준호는 고개를 들었다. 눈빛은 결연했지만 흔들리고 있었다. 누군가는 해야 할 일입니다. 제가 하는 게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조범수는 말없이 책상 위 서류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봉투 하나를 꺼내 책상 위에 올려두었다. 그럼 이것도 네가 알아야 할 거다. 봉투 안에는 수년 전 전보제약 인수 당시의 거래 내역, 내부인 거래 정황, 그리고 윤준호의 형 윤준호가 연루된 주가 조작 기록이 담겨 있었다. 윤준호의 손끝이 떨렸다. 이건 박혁권? 장면은 플래시백으로 전환된다. 수년 전 어두운 룸에서 윤준호는 박혁권과 비밀리에 만나고 있었다. 이 조건이면 가능합니까? 주가? 올려줄게. 대신 내가 하라는 대로 해. 이건 너무 위험해요. 지금 그만두면 넌 아무것도 못 가져. 그리고 넌 지금 여기에 걸려있는 게 너무 많아. 현실로 돌아오자 윤준호는 얼굴이 창백해져 있었다. 조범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을 이었다. 내 형, 그때 그 일 이후로 많이 망가졌었다. 나도 그때는 내가 이럴 줄 몰랐지. 근데 지금 보니까 넌 그 사람보다 더 멀리 갈 수도 있겠더라. 그 시각 송 회장은 자신만의 계획을 꾸미고 있었다. 그는 하태수에게 골프장 정리해고 이후 다음 딜을 준비하라며 지시했고 동시에 이훈민에게는 산인건설의 부활을 타진하고 있었다. 그러나 이훈민은 은근히 불안한 눈빛을 보이며 회장을 떠보았다. 회장님, 산인이 다시 건설을 하면 문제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문제되게 안 하면 되지. 우리 그렇게 살아왔잖아. 이 말을 엿들은 이동준은 깊은 고민에 빠진다. 그는 윤준호를 불러 말한다. 이번 딜, 자네가 얼마나 갈 수 있을지 난 아직도 모르겠네. 하지만 그 회장님 밑에서 살아남으려면 이젠 자네도 칼을 잡아야 할 거야. 윤준호는 결심한다. 더 이상 방관하지 않겠다고. 다음날 이사회가 소집된다. 등기 임원이 된 윤준호는 떨리는 손으로 프레젠테이션 자료를 준비한다. 이사회에는 송 회장, 하태수, 이동준, 이훈민 그리고 전 임원들이 모두 참석했다. 윤준호가 입을 연다. 오늘 회의에서는 정본주 본부장의 횡령 사건, 골프장 정리해고건, 그리고 전보제약 M&A 당시의 주가 조작건을 다루고자 합니다. 이사회장이 술렁인다. 특히 하태수는 심하게 동요하며 자리를 박차고 일어난다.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내가 무슨 권한으로 그런 걸 조사했지. 윤준호는 흔들림 없이 응수한다. 저는 임원입니다.
그리고 이 회사의 미래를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프로젝터를 켠다. 내부 자료, 녹취록, 이형택의 10억 횡령 정황, 그리고 박혁권과 윤준호의 거래 기록이 차례로 펼쳐진다. 이 안건들을 외면하면 우리 회사는 시장의 신뢰를 완전히 잃게 됩니다. 그때 조범수가 자리에서 일어난다. 그 녹취록 내가 제공한 거야. 그리고 나도 그때 그 일에 연루돼 있었어. 하지만 지금은 윤준호의 편이야. 이사회장의 침묵이 흐른다. 송 회장은 조용히 웃으며 말한다. 이사회는 그렇게 네가 만들어 가는 거다. 난 네 선택을 지켜보는 걸로 충분하다. 결과는 극적이었다. 하태수는 전격 해임, 이형택은 검찰 고발 조치, 정본주는 징계 대신 재정 시스템 전면 개편을 주도하게 되었고 산인의 정리해고는 철회되며 구조조정안이 전면 수정되었다. 모든 회의가 끝난 밤, 윤준호는 조용히 건물 옥상에 올라가 서울의 불빛을 바라본다. 형, 이제 진실이 드러났어. 근데 왜 이렇게 공허하지? 바로 그때 뒤에서 누군가 나타난다. 박혁권이다. 이야, 너 진짜 여기까지 왔구나. 네 형 자랑스러워하겠다. 왜 그랬어요? 형한테 그런 제안 왜 했어요? 박혁권은 담배를 입에 물며 씁쓸히 웃는다. 살아남으려고. 다들 그래. 근데 넌 달라. 그래서 내가 여기까지 와서 내 편 드는 거야. 그거면 됐잖아. 그는 마지막으로 문서를 하나 꺼내준다. 윤준호가 남긴 메모. 나처럼 되지 마라. 넌 내 방식대로 살아라. 윤준호는 그 종이를 꼭 쥐며 하늘을 본다. 하늘엔 형이 남긴 별 하나가 반짝이고 있었다. 그리고 마지막 회. 모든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 과연 윤준호는 회장과의 마지막 협상을 이겨낼 수 있을까?